이 가운데 손가락 하지 마. 어디 욕하려고.
지금도.
어허이, 이거 안 돼. 하면 안 돼. 그렇지.
왜 안 돼?
평화 좋아.
피스.
이런 건 괜찮아. 가운데 자꾸. 그렇지.
꼬린 시키려고 입에 꼬린.
방구 냄새. 아빠 여기 하고 코하고는 섞였어요. 응? 응? 방구 낀 사람! 나 꼭 나중에 응. 아빠 엄마 해. 그래서 네가 내 똥 냄새하고 방구 냄새하고 다 맡아줘. 알겠지? 응? 왜 이럴 땐 대답 안 해? 알았지? 이도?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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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이거 뭐야? 이도, 이도, 이도. 여기는 쪽쪽, 여기는 쪽쪽, 여기는 쪽쪽. Yes, 도킹.